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코어를 줄여줄 마인드 스윙입니다. 오늘은 골프에서 정말 중요한 주제, 아이언 거리 컨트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눈을 감고 들리는 내용을 머릿속에 이미지로 그려보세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자신만의 아이언 거리 체계를 정확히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비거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같은 클럽으로 항상 같은 거리를 보내는 것. 이게 안 되면 그린을 공략할 때마다 거리 계산이 흔들리고 스코어는 오락가락하죠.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더 멀리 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진짜 잘 치는 골퍼는 항상 같은 거리를 보내는 사람이에요. 칠 번 아이언이 백사십오 미터 날아갈 때도 있고 어느 날은 백육십, 또 어떤 날은 백삼십이면 거리 편차가 너무 크다는 뜻이죠. 그 이유는 임팩트 에너지, 스윙 크기, 템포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거리 컨트롤의 출발점은 힘 조절이 아니라 스윙 템포의 일관성이에요. 먼저 각 클럽의 기준 거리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각각의 평균 거리가 얼마인지 수치로 알고 있어야 해요. 연습장에서 공 열 개를 쳐서 가장 많이 나온 거리의 평균을 기록해 보세요. 예를 들어 칠 번이 백사십오 미터라면 그게 기준 거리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기준에서 십 미터 짧게, 십 미터 길게 조절하는 연습을 합니다. 기준이 있어야 조절이 생기고 조절이 있어야 정확한 거리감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실전 거리 조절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스윙 크기로 조절. 가장 기본적이면서 확실한 방법이에요. 백스윙 크기를 줄이면 자동으로 비거리가 줄어듭니다. 풀스윙 기준 거리 사분의 삼 스윙 약 구십 퍼센트, 하프 스윙 약 팔십 퍼센트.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는 일정하게, 단지 스윙 크기만 줄이는 것. 스윙 템포를 바꾸면 거리도 불안정해집니다. 항상 같은 리듬으로 스윙하세요. 이 클럽 선택으로 조절. 거리 차이를 스윙으로 억지로 만들지 말고 한 클럽 크게 또는 작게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백사십오 미터 거리에서 평소 칠 번으로 딱 맞는다면 맞바람이 불 때는 육 번으로, 순바람일 때는 팔 번으로 바꿉니다. 스윙은 항상 일정하게 클럽이 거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삼. 볼 위치로 미세 조절. 조금 더 숙련된 방법이에요. 공을 약간 오른쪽으로 옮기면 탄도가 낮고 거리도 약간 짧게. 반대로 왼쪽으로 옮기면 탄도가 높아지고 조금 더 멀리 갑니다. 하지만 이건 미세 조정용이에요. 기본은 스윙 크기 플러스 클럽 선택으로 조절하세요. 이제 연습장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일. 기준거리 측정. 각 클럽별로 열 개씩 쳐서 평균 거리 기록. 이. 거리 조절 드릴. 예를 들어 칠 번 기준거리 백사십오 미터라면 백삼십 미터, 백사십오 미터, 백육십 미터 목표로 각각 삼 스윙씩. 삼. 피니시 유지. 공을 친 뒤 피니시에서 삼 초 멈춰보세요. 균형이 유지되면 거리감도 안정적입니다. 연습은 단순해야 합니다. 스윙 크기와 템포를 일정하게. 이것만 지켜도 거리 편차는 절반으로 줄어요. 거리 컨트롤의 진짜 핵심은 힘 조절이 아닙니다. 리듬과 템포를 믿는 것. 힘을 빼고 같은 리듬으로 클럽을 휘두르세요. 그러면 아이언은 알아서 항상 같은 거리, 같은 탄도로 날아갑니다. 결국 거리 컨트롤이란 정확히 치는 습관의 연장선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골프 고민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짧은 어프로치, 정확하게 붙이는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멋진 샷 되세요.